떨리는 어깨를 감싸 안자 그녀는 촉촉이 젖은 입술을 힘없이 벌렸고 작은 동물처럼 사랑스러운 눈동자를 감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뒤엉킨 채 쓰러져 마치 하나가 되는 듯 녹아들었습니다. 저는 사토 코이치, 25살의 외식업 종사자입니다. 도쿄 시내의 조리 전문학교를 졸업한 후 호텔의 일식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가족이나 연인에게 요리를 만들어주고 그들이 맛있게 웃으며 먹는 모습에서 행복을 느꼈기에 이 길을 선택했죠. 하지만 막상 요리사로서 주방에서 음식을 만들며 깨달은 것은 생판 모르는 남이 제 요리를 먹는 모습을 보아도 아무런 감흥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히려 음식이 허술하게 다뤄질 때의 분노가 압도적으로 크게 다가왔고 저는 이내 일에 대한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가족에게 요리하는 것을 좋아했기에 가끔 본가에 돌아가면 직장에서 배운 요리들을 선보이곤 했습니다. 부모님과 나이 차이 나는 여동생은 얼굴 가득 웃음을 머금고 맛있다, 맛있다를 연발하며 접시까지 핥을 기세로 남김없이 먹어주었죠. 이 일의 유일한 장점이라면 요리 실력이 늘고 전문적인 레시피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가장 매력적이었던 건 바로 주중에 휴가를 쓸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이가 있는 선배들은 주말 휴가를 원하며 불평했지만 독신의 친구 관계도 많지 않은 저로서는 인파가 적은 평일에 쉴 수 있다는 것이 큰 이점이었습니다. 오늘도 사용제 냅킨과 남은 야채가 뒤섞인 참혹한 식사 후의 식기들이 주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무례한 손님들을 향해 혀를 차는 것을 멈출 수 없었죠. 대체 어떤 손님들이 저런 무례를 저지르는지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에 주방에서 객석을 훔쳐보니 말끔하게 차려입은 커플들이 서로 어깨를 맞대고 즐겁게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가게는 미식 잡지 기념일 데이트 추천 맛집으로 실린 후로 젊은 층의 손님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손을 잡고 서로를 바라보거나 얼굴을 맞대고 미소 짓는가 하면 심지어는 부끄러움도 없이 키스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봐, 뭘 하러 온 거야? 하는 생각과 동시에 묘한 부러움이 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자친구가 있었던 것은 기억조차 희미할 정도로 오래전 일이었습니다. 퇴근 후에도 다정한 커플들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느낀 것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사회인으로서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이제야 조금 여유가 생긴 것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생각에 잠겨 여자친구를 만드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길거리 헌팅? 아니, 그럴 용기는 없었고 친구 소개? 그런 부탁을 할 만한 친구도 없었죠. 직장 내 연애? 이제 와서 그런 관계를 만들 사람도 없었습니다. 아, 대체 어떻게 해야 여자친구가 생기는 거지? 결국 자조하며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없어도 나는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왔잖아. 억지로 지금의 생활을 바꿀 필요는 없어. 그렇게 생각하며 늘 보던 즐겨 찾는 유튜버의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그러자 영상 초반에 매칭 앱을 소개하는 광고가 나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바로 건너뛰었을 광고를 처음으로 끝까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직장 동료도 매칭 앱으로 만난 사람과 결혼했다고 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요즘은 예전의 만남 앱처럼 부정적인 인식이 아니라 건전한 목적으로 가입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광고를 터치했고 망설임 없이 회원가입을 했습니다. 연봉은 다소 과장했지만 프로필 사진이나 나이 등은 있는 그대로 공개했습니다. 등록을 마치자마자 누군가에게 좋아요를 받았다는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그 여성의 프로필을 보니 홋카이도에 사는 36세 싱글맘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프로필 사진은 피부가 하얗고 온화한 분위기의 예쁜 여성이었지만 여성 사진은 믿을 수 없는 법이었죠. 나이 차이도 나고 무엇보다 사는 곳이 너무 멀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니겠지라고 생각하던 찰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즈미 마리카입니다. 취미나 싫어하는 것에서 공통점이 많아서 메시지 보냈습니다. 괜찮으시면 잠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정중한 문장이었지만 역시 간토 지역에서 여자친구를 찾고 싶었던 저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후 마음에 드는 여성 몇 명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일이면 누군가에게 답장이 오리라 기대하며 설레는, 그러나 한 달이 지나도록 여자친구는커녕 아무런 만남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문득 지난 메시지들을 되짚어보다가 이즈미 씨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답장이 늦어져 죄송합니다. 홋카이도의 벚꽃도 이제 다 졌겠네요. 저는 아직 홋카이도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분명 좋은 곳이겠죠. 한 달이나 지났으니 그녀는 이미 앱을 탈퇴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여성과의 교류가 이토록 어려운 일이라면 불평하지 말고 처음부터 답장할 것을 그랬다고 후회하던 찰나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답장 고마워요. 정말 기뻐요. 흥분한 기색이 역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여기가 제가 사는 곳이에요. 넓은 것밖에 내세울 게 없는 곳이지만 언젠가 코이치 씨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메시지와 함께 아름다운 들판이 끝없이 펼쳐진 한 장의 사진이 전송되어 왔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이즈미 씨와 메시지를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잘 잤어? 부터 잘 자까지 하루 종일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보며 실실 웃는 저를 보고 동료들은 드디어 여자친구가 생겼다며 수군거렸습니다. 오봉 연휴 시즌이 끝나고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8월 말 일주일간의 휴가를 얻게 되었습니다. 마리카 씨를 만나러 가고 싶다.
제 머릿속에는 줄곧 그 계획이 있었지만 괜히 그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 만나러 갔다가 지금의 관계가 깨질까봐 걱정이 앞서 차마 말문을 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8월 연휴에 뭐 할까? 저는 주방 같은 곳에서 응석 부리듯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연휴 있어? 홋카이도와. 마리카 씨는 망설임 없이 저를 초대했습니다. 연상의 싱글맘이라서 그런지 리드가 능숙했습니다. 나이 차이를 실감하게 되는 순간들이 지금까지의 대화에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저는 마리카 씨에게 이끌리는 대로 홋카이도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습니다. 비행기 값은 제가, 숙소 예약은 마리카 씨가 해주었습니다. 2박 3일 홋카이도 여행. 저는 짐을 꾸리면서 마리카 씨와의 데이트를 상상했습니다. 신치토세 공항에 착륙하여 휴대폰 전원을 켜자 남색 원피스를 입고 기다리고 있어요 라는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신치토세 공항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웅장했습니다. 혹시 마리카 씨의 프로필 사진과 실제 모습이 너무 다르면 찾기 힘들 정도로 사람도 많았습니다. 주위를 둘러보고 있는데 뒤에서 어깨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드디어 만났네요. 와줘서 고마워요. 사진에서 본 그대로 하얗고 고운 피부에 내추럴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온화한 분위기의 성숙한 여성이었습니다. 민소매 남색 원피스 위로 드러난 희고 가는 팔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딱이다. 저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마중 나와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하고 기념품을 건넸습니다. 그녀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에도 키리코 귀걸이였습니다. 가격 대비 고급스러워 보여 추천한다는 동료의 말을 들은 것이었죠. 그녀는 아주 기뻐하며 지금 바로 해도 될까요? 라고 묻고는 곧바로 착용했습니다. 깊은 감청색이 하얀 피부에 그녀에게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그녀는 삿포로와 오타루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음식은 모두 일품이었고 경치도 아름다웠지만 그녀가 처음 보내주었던 사진 속 광활한 자연의 홋카이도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밤에는 일본 3대 야경 중 하나라는 야경 명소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삿포로 시내는 아름다운 네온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홋카이도는 생각보다 훨씬 도시적이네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마리카 씨는 삿포로만 그래요. 저도 오랜만에 도시에서 놀아봤네요. 라며 조금 쓸쓸해 보였습니다. 마리카 씨가 보내준 사진은 삿포로가 아닌 것 같던데 저는 솔직하게 궁금했던 것을 물었습니다. 응, 나는 시골 쪽에 살아. 공항도 있긴 하지만 삿포로처럼 놀 곳도 없고 다 아는 사람 같아서 이것저것 하기 좀 그래. 싱글맘이니 뭔가 사정이 있으리라 짐작했지만 저는 그녀가 사는 곳도 보고 싶었습니다.
광활한 홋카이도 보고 싶어요. 언젠가 한번 데려가 주시면 기쁠 텐데요. 그렇게 떠보듯 말하자 그녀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내일 안내하겠다고 했습니다. 오전 8시 로비로 내려가니 마리카 씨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머리를 하나로 묶은 채 서 있었습니다. 에도 키리코 귀걸이가 반짝였습니다. 옆에서 본 그녀의 실루엣은 여성스러운 곡선을 띠고 있었고 탄탄할 곳은 탄탄하여 아이를 낳았다고는 믿기 힘든 몸. 그녀가 사는 곳까지는 오비히로에서 조금 떨어진 시골 마을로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시야의 끝까지 곧게 뻗은 방풍림의 경치는 장관이었습니다. 저는 이 손을 잡고 영원히 걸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마리카 씨는 관광할 만한 곳도 없다며 집으로 와달라고 했습니다. 아마 아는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을 원치 않았을 겁니다. 그녀는 직접 요리를 해주었습니다. 요리 전문가한테 만들어주려니 긴장되네 라며 조금 위축된 모습이었지만 그녀가 내놓은 모든 음식은 맛있었습니다. 농사짓는 지인에게 받았다는 치즈를 안주 삼아 낮부터 와인을 홀짝홀짝 마시자 그녀는 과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불륜이 원인이 되어 이혼 소송을 당했고 아이와도 만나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양부모님은 모두 돌아가셨고 이 땅에 혈육이 없는 그녀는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게 다 제 잘못이지만요. 코이치 군에게는 알아줬으면 해서요. 미안해요. 싫죠? 이런 불성실한 아줌마. 그녀는 간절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야기해줘서 고마워요. 불성실한 아줌마라니 자신을 비하하지 마세요. 마리카 씨는 정말 아름답고 함께 있으면 즐겁고 저 마리카 씨를 중요한 순간에 부끄러워 말을 더듬고 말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어리숙하고 부족한 모습이었습니다. 마리카 씨는 당황한 얼굴로 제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용기를 냈습니다. 과거의 마리카 씨보다 앞으로의 마리카 씨를 알아가고 싶어요. 저와 사귀어 주시겠어요? 그렇게 말하자 마리카 씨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어깨를 들썩이는 그녀를 끌어안자 그녀는 촉촉이 젖은 입술을 힘없이 벌렸고 작은 동물처럼 사랑스러운 눈동자를 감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뒤엉킨 채 쓰러져 마치 하나가 되는 듯 녹아들었습니다. 그녀의 성숙한 매력에 저는 완전히 무장해제되었고 그녀 또한 끊임없이 저를 원했습니다. 도쿄로 돌아온 후로는 만날 수 없는 날들이 이어졌지만 외로울 때면 영상통화로 서로의 모습을 보여주며 위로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저를 치유해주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남자와 아이의 목소리가 들린 직후 그녀가 황급히 전화를 끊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남편과 다시 합쳤으리라 짐작했지만 저는 그녀를 추궁하지도 인연을 끊지도 않았습니다. 그녀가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족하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이토록 강렬하게 육체적 궁합을 느낀 여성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녀를 간접적으로나마 만끽하며 당분간 매칭 앱을 계속 이용해 보기로 한 것이었습니다.